똑똑하시고 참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양반은 조금 내가 볼 때는 좀 아슬아슬해요. 민주당한테 밀려나는 개가 많아요. 그 운기가 조금 많이 이게 죽어있는 운기예요. 개인의 운기도 그러시고 국민의 당 운기도 그렇고.
네. 제가 이번에 가져온 주제는 지난 영상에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에 기호 이 번이세요.
예. 예.
이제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좀 운기나 좀 그런 걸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예, 예. 예. 그 양반도 내가 볼 때는 참 똑똑하시잖아요.
네.
똑똑하시고 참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양반은 조금 내가 볼 때는 좀 아슬아슬해요. 민주당한테 밀려나는 개가 많아요. 윤석열 대통령으로 인해서도 조금 그러시고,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번 선거 대선에서는 조금 아슬아슬하셔요. 표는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표를 많이 받으셔도 백 퍼센트는 받기가 좀 힘드시다 이렇게 보죠. 윤석열 씨가 좀 잘하셔서 임기를 잘 마치셨으면은 조금 더 많이 이게 표를 얻으시고 그렇게 막상막하로 가실 것 같은데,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무리 정직하시고 아무리 잘 하신다고 해도 내가 볼 땐 그 운기가 조금 많이 이게 죽어 있는 운기예요.
네.
개인의 운기도 그러시고 국민의 당 운기도 그렇고 운기가 좀 많이 깔아앉아 있어요.
네.
깔아앉아 있다 보면은 치고 올라가기가 힘들지요. 깔아앉는 운기이기 때문에 예, 대선으로 봐서는 좀 내가 볼 땐 아슬아슬 하시고 내가 볼 땐 좀 장담을 못 하죠.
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좀 거의 확정이라고 선생님께서 좀 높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도 좀 확률로 따져보자면 좀 당선될 확률이 좀 없지 않아 있, 있을까요, 선생님?
예. 예. 있으신데 아슬아슬해요. 깔아앉아요. 운이 깔아앉아. 당도 지금 많이 깔아앉아 있고 그 양반 운세도 좀 깔아앉아 있고 그러다 보면은 백 퍼센트 치고 올라가들 못 하셔요.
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볼 적에는 당선이 조금 어렵죠.
다음에 또 대선이 나온다면 운기가 올라갈 확률이 있을까요?
그 이제 밑에 또 후보가 또 나오시겠지요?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거는 장담을 못 하죠.
이십일 대 대통령 당선이 돼서 뭐 탄핵 같은 게 되지 않고 오 년 임기를 채웠다고 하면은 그때 김문수 후보의 운기는 어떤가요?
예. 예.
오 년 뒤에.
이 양반은 조금 이게 대선에 나오신 게 좀 늦게 나오셨지요. 늦으셔서 내가 볼 때는 이번에 만약에 대선이 성공을 하시면은 좀 괜찮으신데 다음 기회는 이제 이게 오 년이라고 하면은 지금 팔십 세에 나오실 거 아니에요.
좀 힘드시다.
아, 그러시네.
기회는 없진 않겠지만 좀 힘드시다 이렇게 보죠. 이번에가 기회인데 이 양반이 이번에가 기회인데 이번에 이제 대선이 안 되시면은 조금 힘드시다 이렇게 봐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삼재가 껴있어도 운이 좋은 양반이 있는데 운이 또 나쁘게 들어오는 양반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 금년에는 조금 아슬아슬해요. 좀 안타까우시죠. 기회는 이제 이번이라 이번에 대선이 당선이 되시면 딱 맞는 건데 이번에 안 되시면 좀 힘들어요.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거지만 뭐 내가 뭐 그거 다 맞출 수는 없잖아요. 네네. 근데 조금 이렇게 볼 적에는 그렇다는 거죠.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또 이렇게 보면은 그래요. 그러니까 되시길 바라는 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